안녕하세요. 메이드미성형외과 노희연입니다. 오늘은 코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시, 시술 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요걸 제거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실 제거는 어떤 경우에 진행될까요?
코실 제거를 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가 실이 밖으로 노출됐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실이 있는 부위에 염증이 생겨서 뭐 붓거나 아니면 농 같은 게 생겼을 때, 그럴 때 이제 실을 제거하게 되죠.
실 제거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실 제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가 아주 작게, 어, 외부에서 아주 작게 어, 열고 시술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아예 그냥 다 열고, 그러니까 open rhino라 그러는데 코를 다 털고 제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방법의 장점은 뭐냐면 일상 복귀가 바로 가능하다. 왜냐하면 칼을 거의 조금밖에 안 대기 때문에. 어, 근데 단점은 실을 완전히 다 제거하는 건 조금 어렵죠, 그죠? 그런데 어, 이제 다 열고 하는 방법은 제거하기는 굉장히 용이해요. 왜냐하면 잘 보이기 때문에. 근데 단점은 어, 회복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죠. 수술할 때만큼 길어지고, 그리고 두 번째로 비용이 이제, 그죠? 조금 많이 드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원장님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실까요?
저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금 뭐 상처를 만들어서 뭐 두 번을 하더라도 어, 조금 상처를 만들어서 일상 복귀가 바로 가능한 어, 그런 시, 시술 방법을 선호하고, 그리고 어, 코끝 같은 경우는 콧구멍 안쪽으로도 시술을 많이 하거든요. 그럼 얘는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거하기도 용이하고 흉 문제도 없죠. 콧구멍 안쪽이니까. 그래서 그 방법도 많이 사용해요.
그럼 코끝이나 콧대로 제거했을 경우에 흉터가 남을까요?
흉터가 남죠. 기본적으로 칼을 대면 흉터는 백 퍼센트 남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성형외과 영역에서 이게 잘 보이냐 안 보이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보여요. 그죠? 조금 절개를 해도 좀 보이는데 보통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흉 문제는 뭐 걱정은 되겠지만 너무 크게, 아, 이게 너무 큰 흉, 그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제거한 후에 재시술은 바로 가능할까요?
바로는 조금 <laughs> 그렇겠죠, 그죠? 시술하고 바로 시술하는 거는 그렇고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아요. 왜냐하면 상처가 좀 그저 가라앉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 근데 이제 보통 환자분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워해요. 코가 높았다가 바로 나아지면 어, 사람들 만나기 좀 불편해요. 뭐 어쨌든 좀 바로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기간 이 주 정도를 둡니다. 이 주 정도 지나면 재시술을 해줘요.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